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피지컬 아시아 프로듀서가 인기인 NETFLIX 쇼의 컨셉과 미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라는 미국 데드라인 인용 기사를 살펴보고 피지컬 아시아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피지컬 시리즈가 인기를 계속 높이면서 미국 언론에서도 이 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관련 기사가 올라왔는데 기사가 길어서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피지컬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힘, 지구력, 문화적 다양성을 기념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에피소드의 절반 이상이 공개된 NETFLIX의 피지컬 아시아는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NETFLIX에서 방영된 한국 경쟁쇼 피지컬 백의 국제 스핀오프는 강렬한 신체적 도전, 문화 간 컨셉, 경쟁자들의 순수한 결단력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처음 두 시즌을 지휘한 시리즈 프로듀서 장호기는 데드라인과 야심찬 제작과 글로벌 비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피지컬 아시아에서는 한국, 일본, 몽골, 호주, 터키, 필리핀, 태국, 인도네시아의 엘리트 선수들이 일련의 피지컬 대결을 펼칩니다. 각 챌린지는 근력, 지구력 또는 민첩성과 같은 다양한 기술에 중점을 둡니다. 이 스핀오프의 초점은 분명히 팀 내에서 경쟁하고 게임에서 승리하기 위한 각 팀원의 가장 큰 장점을 찾는 것입니다. 참가자들은 자신의 한계를 훨씬 뛰어넘어 스포츠나 더 중요한 정신력에 관심이 있는 모든 사람에게 진정으로 영감을 주는 쇼를 만듭니다. 신체적 능력과 스포츠맨십뿐만 아니라 자신을 조금 더 밀어붙일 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탐구할 수 있는 용기를 기념하는 에너지 넘치는 쇼입니다. 처음부터 장 감독과 그의 팀은 오리지널 피지컬 백을 더 큰 프로젝트인 피지컬 월드를 향한 여정으로 구상했습니다. 장 감독은 쇼의 핵심 아이디어는 항상 인종, 성별, 국경을 초월하는 것이었고 한국을 넘어 확장하는 것이 처음부터 계획의 일부였다고 설명합니다. 첫 번째 시즌은 한국 중심이 컸지만 장기적인 목표는 이미 피지컬 유에스에이와 피지컬 이탈리아 같은 스핀오프를 계획하면서 점진적으로 다른 국가의 형식을 개방하는 것이었습니다. 팀은 피지컬 월드를 즉시 출시하기보다는 이웃 국가부터 시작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다고 판단했고 이는 궁극적으로 피지컬 아시아를 만드는 것으로 이어졌습니다.
팔 개국은 마케팅상의 이유가 아니라 독특한 전통 스포츠와 강력한 운동 문화 때문에 선택되었다고 장 감독은 주장합니다. 일본 팀에는 주짓수 선수들이 포함되어 있고 터키 팀에는 전통적인 오일 레슬링 선수가 있습니다. 팔 개국을 하나로 모으는 것은 의사소통이라는 한 가지 중요한 장애물을 극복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세트장에는 최소 여덟 명의 통역사가 있었습니다. 장 감독은 회상합니다. 그는 많은 참가자들이 한국에 머물면서 언어 장벽에 직면했기 때문에 제작진은 세트장에서의 의사소통과 물류를 지원하기 위해 팀당 다섯 명의 통역사를 추가로 투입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공연은 한국 문화의 요소를 전 세계 관객들과 공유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일부 심판은 챙이 넓은 검은색 모자인 한국 전통 갓을 쓰고 등장합니다. 장 감독은 이 디테일이 비슷한 디자인을 입은 소니의 사자 보이즈와 NETFLIX의 K-POP 데몬 헌터스와 동시에 주목을 받았다고 미소를 지으며 언급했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왕실 근위대의 옷을 입고 있으며 한국의 저승사자도 주입되어 있습니다. 촬영을 마쳤을 때 K-POP 데몬 헌터스가 폭발했고 모두가 이 갓 때문에 열광했기 때문에 좋은 우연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 프랜차이즈에 대해 피지컬 유에스와 피지컬 이탈리아가 계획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에 대한 질문에 장 감독은 브라질 에디션에 대한 아이디어에 특히 기대가 된다고 말합니다. 브라질 팬들로부터 피지컬 백 브라질 버전을 보고 싶다는 메시지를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그들은 스포츠 강국이고 스포츠를 열렬히 사랑하기 때문에 나도 보고 싶습니다. 궁극적으로 장 감독은 관객들이 이 쇼의 포용적 정신을 계속 받아들이기를 바란다. 이러한 형식은 더 많은 청중을 위해 다양한 다국적 문화를 선보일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그는 회상합니다. 다음 피지컬에서 어느 나라를 보고 싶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은 피지컬 아시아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요즘 촬영되는 쇼는 별로 흥분되지 않지만 이 시리즈는 침대에서 편안하게 보게 만드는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 순수한 시리즈입니다. 나는 원래 피지컬 백 시리즈도 좋아했지만 이 형식은 강하고 계획을 세우고 팀플레이어가 되는데 더 중점을 둡니다. 팀원들과 함께 해야만 승리할 수 있으며 더 이상 한 번의 시리즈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시리즈는 처음부터 끝까지 논스톱 스릴을 선사합니다. 꼭 봐야 할 작품입니다. 나는 이것을 즐기고 다음 에피소드와 시즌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피지컬 아시아는 쇼의 절대적인 강자입니다. 팔 개국이 서로 경쟁하는 이 시리즈는 물리적 경쟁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스릴 넘치며 각 챌린지는 각 국가에서 최고의 피지컬을 결정하기 위해 힘, 지구력, 의지력의 한계를 테스트합니다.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드는 것은 매니 파키아오, 로버트 휘테커와 같은 유명 선수와 유명 인사들이 출연하는 스타들이 가득한 라인업입니다. 각 국가는 고유한 강점을 가지고 있어 모든 라운드가 신선하고 예측할 수 없는 느낌을 줍니다. 드라마도 가짜 스토리라인도 토크도 없고 순수하고 원시적인 경쟁이 차례로 펼쳐집니다. 속도는 빡빡하고 편집은 깔끔하며 보여주는 운동 능력은 고무적입니다. 평소 리얼리티 경쟁쇼의 팬이 아니더라도 이 쇼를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피지컬 아시아는 모든 에피소드에서 강렬함, 진정성, 세계적인 자부심을 전달합니다. 나는 피지컬 시리즈에 중독되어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두 개의 한국 시리즈를 좋아했고 이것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서구 리얼리티 대회와 달리 참가자들은 진지한 운동선수이며 나르시스트 인플루언서 지망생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사람들입니다. 에피소드는 조작된 드라마가 아닌 도전에 중점을 둡니다. 경쟁은 치열하지만 항상 정중하고 유머러스합니다. 제 생각에는 그들은 쇼에 너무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고 개성을 부여합니다. 물론 참가자들의 몸매가 훌륭하고 눈이 매우 편하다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실제 육체적 도전을 좋아하고 어리석은 가짜 드라마를 싫어한다면 이 쇼가 적합합니다. 나는 피지컬 백 시즌 원과 이가 모두 NETFLIX에서 공개되었을 때 시청했습니다. 나는 쇼 자체를 좋아했지만 특히 쇼 뒤에 숨은 전제를 좋아했습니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백 명의 참가자가 모여 누가 진정으로 한국 최고의 경진자인지 증명합니다. 나는 그들이 쇼의 스핀오프 시리즈를 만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기뻤지만 원래의 캐릭터를 잃을까봐 걱정했습니다. 나는 피지컬 아시아를 보는 동안 이처럼 리얼리티 쇼에 그렇게 몰입하거나 흥분하거나 매료된 적이 없습니다. 이 팔 개국의 다양한 선수들과 신체 표본이 이와 같은 쇼에서 경쟁하는 것을 보는 것은 진정으로 경쟁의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쇼에 등장하는 남성과 여성 모두 말 그대로 표본이며 이론수의 에너지도 억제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들이 자신의 나라를 대표하고 있다는 사실이 그들을 더욱 열심히 경쟁하게 만든다고 생각하며 특히 그들이 자국 남자 여성을 대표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쇼에서 그들이 가진 게임이 피지컬 백 시즌 원과 이에서 가졌던 게임만큼 창의적이고 힘들지 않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청자들에게 피트니스와 경쟁의 정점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는 이 사람들의 대범한 재능을 강조하는 쇼가 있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피지컬 백과 피지컬 아시아는 단연 최고의 스포츠쇼입니다. 나는 그들이 체력, 민첩성, 지구력뿐만 아니라 전략, 팀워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참가자 간의 존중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들을 좋아합니다. 쇼를 돋보이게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명예감입니다. 모든 참가자는 영웅입니다. 악당은 없습니다. 당신은 진심으로 모든 사람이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쇼는 서사시적이었고 나머지 에피소드를 빨리 보고 싶습니다. 정말 한국 버라이어티 쇼를 따라올 나라는 없습니다. 피지컬 아시아 처음부터 끝까지 매우 매력적입니다. 선수들의 결단력, 정신, 놀라운 다양성이 이 쇼를 정말 특별하게 만듭니다. 모든 에피소드는 고양되고 깊은 영감을 주는 방식으로 강인함, 회복력 및 문화를 강조합니다. 온 가족과 함께 보는 것을 정말 좋아했던 환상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시리즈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 이 서커스 아저씨는 정말 똑똑한 분이에요. 분석하고 관찰하고 처리하는 능력이 정말 뛰어나요. 정말 회복력이 대단해요. 여섯 명의 아이들과 함께 경기를 관람하게 되어 자랑스럽고 설렙니다. 몽골을 정말 잘 홍보하고 계시네요. 저희 가족은 영국 런던에서 몽골팀을 응원하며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말 멋졌어요. 팀 구성과 정신력도 훌륭했고요. 다양한 종목의 선수를 선발하는 건 정말 옳았어요. 대회는 사람들의 다양한 능력을 시험하는 자리였으니까요. 정말 대단했어요. 정말 좋았어요. 몽골팀 정말 자랑스러워요. 감사합니다. 스포츠, 교육, 인내심, 끈기, 소통, 심리, 스포츠맨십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셨어요. 저는 몽골팀이 자랑스럽습니다. 스포츠에 헌신하는 사람들도 존경합니다. 우리 국민 모두 정말 훌륭했어요. 자랑스럽고 행복하고 눈물이 글썽이는 모습을 보며 몽골이 더 자랑스러워졌어요. 이 프로그램에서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NETFLIX 프로그램을 통해 몽골이 조명받게 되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몽골의 문화, 언어 그리고 전반적인 표현은 아시아와 서구 사회에서 매우 부족합니다. 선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를 이렇게 널리 알리고 아름다운 시각으로 세상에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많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용기를 얻고 열정을 불태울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멋진 몽골 청년들이네요. 뭐라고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앞으로 이 쇼에서 얼마나 더 남았을까요? 그 안에는 항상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운동선수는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몽골 사람들은 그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사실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최고의 쇼가 되었어요. 정말 최고예요. 참가자들은 우리를 울고 웃게 만든 걸 자랑스러워하고 자신의 감정을 마음껏 표현하고 있어요. 아, 정말 멋진 쇼예요. 우리 선수 네 명과 다른 지원 스태프들이 출연하는 멋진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티비쇼를 만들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십팔 일 너무 기대돼요. 유럽에서 몽골을 보면서 울고 설레요. 이천이십오 년은 몽골이 세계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하는 해입니다. 피지컬 아시아 참가팀 행운을 빕니다. 우리의 힘, 정신 그리고 하나의 목표가 세상을 향해 뻗어나갑니다. 아시아 전역의 최고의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힘을 시험하는 모습은 정말 멋진 일입니다. 저는 우리 팀이 이길 거라고 천 퍼센트 확신합니다. 피지컬 아시아에서 몽골팀의 경기를 보는 것은 정말 감동적이고 재밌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과 몽골의 우호 관계가 더욱 강화되기를 바랍니다. 아디아수렌 선수의 결연한 의지와 오르치 선수의 차분한 태도 모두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조직위원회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몽골 선수들을 보면 전 세계 몽골이 얼마나 겸손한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이제 겸손이 세상을 정복할 때입니다. 새 에피소드를 보고 몽골 사람들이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해외에 있었지만 정말 감동해서 눈물을 참았어요. 비록 최종적으로 승리하지 못하더라도 몽골 사람들의 회복력과 인내심을 보여주는 워리어스 팀에게 정말 감사해요. 승패와 관계없이 우리 몽골을 잘 홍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몽골 사람들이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기쁩니다. 이처럼 세계적인 수준의 쇼가 몽골 관광산업 성장에 가장 큰 동력이 될 것이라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년에는 몽골에서 가장 유명한 오르혼 바야르 지역을 찾는 관광객이 여름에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지금 몇 년 동안 한국의 유명 해외 배우, 가수 그리고 유명 인플루언서들의 방문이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관광산업이 제대로 발전해야만 우리나라를 찾는 관광객이 늘어날 것입니다. 이제 NETFLIX에서 몽골 최고의 팀을 응원하고 몽골 시청자들의 높은 시청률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쇼가 거의 끝났습니다. 다음은 피지컬 아시아를 불법 시청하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입니다. 피지컬 아시아에서 호주팀이 사라지면 정말 슬플 것입니다. 그들은 매우 강하고 재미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느낍니다. 하이라이트와 분위기 그룹이 모두 있는 그들의 탈락은 유감입니다.
아마 아닐 것입니다. 두 호주 소녀의 힘은 몽골보다 강하고 파크로 형제는 실제로 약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사실 몽골은 지금 주장만 강하고 나머지는 상당히 신뢰할 수 없고 일본과 한국만큼 결단력이 없습니다. 가능성은 낮지만 한국 남성 세 명이 탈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몽골의 배구 소녀는 다른 여러 소녀들만큼 강하지 않은 것 같아서 호주가 탈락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몽골 여성은 장승 당기기에 참여하는 등 매우 강렬하며 그렇게 오래 버틸 수 있다면 그녀의 힘은 확실히 호주의 두 여성보다 강합니다. 에피소드 구와 동점, 한국팀은 어떤 수준이든 팀 전체적으로 뚜렷한 이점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국팀이 난파선 게임에서 어떻게 그렇게 많이 운반했는지 모두에게 묻는 것입니다. 피지컬 아시아를 보면 중국이 아직 스포츠 강국이 아니라는 사실을 더 잘 인식하게 합니다. 피지컬 시리즈의 전성기부터 세 시즌 동안 방영될 수 있고 심지어 아시아까지 확장되면서 한국의 스포츠 기반과 관심이 매우 높다는 것을 보여주며 그렇지 않았다면 누가 항상 이렇게 돈을 태우고 수익성이 없는 버라이어티를 하겠습니까? 한국 쇼는 시청률이 높고 중국의 모든 버라이어티 쇼는 나쁜 스타를 초대하거나 사적인 인물을 캐스팅하는 것을 좋아하고 제작자는 그들만을 조명하게 만듭니다.
I wish I could give you up.
호주가 질 줄은 몰랐습니다.
My new favorite drug.
이토이가 가장 나이가 많은데 너무 강하다, 진짜.
Run with my
원래는 재밌게 하려는 그냥 버라이어티 쇼일 뿐인데 중국인들은 이 게임이 정말 올림픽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중국팀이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쇼가 중국을 모욕하는 것으로 낙인 찍힐까봐 두렵습니다. NETFLIX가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중국에서 NETFLIX를 볼 수 없으며 돈을 벌 수 없다면 중국을 데려갈 의향이 없습니다. 북한, 러시아, 이란, 쿠바가 버라이어티 쇼를 만들면 중국이 있을 것이다. 이것도 화가 난다고 하고 저것도 화가 난다고 하며 사람들이 중국을 모욕한다고 말하고 사람들이 주도적으로 중국을 초대하지 않는다고 말하니까 세계의 거의 모든 대국의 기분을 상하게 만드는데 누가 중국을 데려갈 의향이 있습니까?
Run with my toxic
만약 중국이 출전하면 절대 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일 위를 차지하지 않으면 미쳐야 하고 상대를 비판해야 하고 NETFLIX를 비판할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중국의 선수들도 비판할 것이고 망상으로 박해를 받을 것입니다.
첫째, 중국은 NETFLIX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중국 현역 선수들은 외국 예능 프로그램에 참가할 수 없고 은퇴한 선수들이 가는 것이 불편하다. 셋째, 경쟁이 너무 민감하고 영토 경쟁 초기에 팔 개국이 있어 국민이 너무 많이 생각하게 만들기 쉽다. 다음은 피지컬 아시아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저도 이 시리즈 엄청 좋아하는데 십 화는 언제 나오나요? 참가자들이 너무 많아서 어느 팀을 제일 좋아하는지 고르기가 정말 어렵네요. 솔직히 말해서 제 인생에서 본 최고의 쇼일지도 몰라요. 비웃지 말고 다른 나라도 해주세요. 이기는 사람들이 가장 우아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하지만 속은 강철처럼 튼튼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쇼입니다. 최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즌 팀 역학은 피지컬백의 전제에 정말 잘 부합합니다. 다양한 체형과 선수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좋은 기회죠. 일반적인 체력 훈련이나 약점에 부딪히면 자동으로 탈락하는 경기 방식과는 다릅니다. 몽골 남자 진짜 한국 배우 김지훈 닮았네요. 배틀로프 퀘스트를 편집 없이 완전판으로 보고 싶어요. 호주 대 일본 경기는 정말 대단했지만 생생하게 볼 수 있었으면 흥미로웠을 텐데요. 도전 과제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는 걸 말하는 걸 깜빡했어요. 저는 그걸 위해 여기 있어요. 한국이 퀘스트 이 부를 보고 부정행위를 했다는 사람들이 있어서 안타깝네요. 몽골도 이런 일이 가능할 거라고 짐작할 만큼 똑똑해서 똑같은 짓을 했습니다. 한국이 부정행위를 한 것 같네요. 하지만 몽골은 똑똑했습니다. 같은 전략인데 의견이 다르네요.
I wish I could give you up,
이 시리즈 정말 좋아요.
you're my new favorite drug.
영국에서 몽골과 한국을 응원합니다. 이번 쇼에서는 한국이 우승할 것 같아요.
Look how you make me happy.
호주가 겸손해지는 걸 보니 기쁘네요. 첫 번째 퀘스트 이후로 계속 짜증났거든요. 피지컬백과 아시아 프로덕션이 정말 좋아요. 참가자들이 친절하고 서로 응원해줘서 시청료를 위해 굳이 논쟁을 벌일 필요가 없어요. 이 프로그램은 스스로 잘 해낼 수 있어요. 한국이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국이 결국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로프 챌린지 첫 번째 라운드에서 모든 최고 선수들을 투입하는 것은 항상 위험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통과할 확률이 사분의 일에 불과하지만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통과할 확률이 삼분의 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수학적으로 두 번째 라운드에 좋은 선수를 투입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한국팀 리더는 로프 챌린지 게임에 참여하지 않는 세 명의 플레이어가 서든데스 게임에 참여할 거라고 예측했고 결국 성공했습니다. 이는 전략이었지 부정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아직도 한국 티비 프로그램이 믿기지 않는다면 다른 나라의 콘텐츠를 시청해보세요. 다 허접합니다. 호주팀은 여기서 탈락할 경우 큰 선수인 에디를 지구력 로프에 올려놓는 것 때문에 실패했을 수도 있지만 그들을 비난할 수는 없고 여전히 꽤나 미친 전개입니다. 휘티커는 두 라운드를 했어야 했는데 배틀로프에서 최고였으니까. 물론 지나고 보면 알겠지만 모든 팀이 다 좋은데 아쉽게도 한 팀은 탈락이네요. 한국 영화 신과 함께에서는 게으른 사람들이 받는 엄청난 형벌이 나옵니다. 진짜 너무 재밌다. 라운드 일 일본의 작전 소름. 이를 악물고 봤음. 멋지다. 메달리스트. NETFLIX에서 보기 시작했는데 일본 선수 구성 괜찮네. 파키아오 등장에 깜짝 놀랐음. 또 NETFLIX에서 한국 예능 역시 K 예능의 힘이 대단하다. 일본팀 선수들 작전이 정말 영리했다. 격투기 선수들의 투혼이 감동적이었다. 이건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아시아판 올림픽 같다. 일본팀 구성 괜찮네. 다양한 종목에서 모였더라. 피지컬 테스트에서 일본팀이 강인함을 보여줬다. 난파선에 너무 화가 났어요. 호주는 부정행위로 처벌을 받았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일본팀의 상자를 훔쳤습니다. 그들은 졌을 것입니다. 처음에 논란은 있었지만 일본팀 활약은 칭찬받을 만하다. 종이의 집에 김지훈처럼 생긴 몽골 곡예사는 너무 잘생기고 미쳤다. 확실히 국가대항전이라 더 몰입하게 된다. 몽골과 일본이 결승전에 진출하는 모습을 정말 보고 싶습니다. 일본 언론도 아시아판 올림픽이라고 표현했더라. 일본 이토이는 정말 멋지네요. 그의 어깨는 another level입니다. 거짓말하지 않겠다. 로프 챌린지에서 일본이 호주를 이기는 것을 보는 것은 너무 만족스러웠다. 어제 보기 시작했는데 밤새 정주행할 정도로 중독성이 있다. 이 시점에서 나는 일본이나 몽골의 우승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일본팀 끝까지 버티는 모습이 감동적이었다. 한국의 유일한 장점은 피지컬 백의 팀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에는 다른 나라가 정복할 수 있는 많은 요소와 분야를 구현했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국 예능인데 일본 언론도 크게 다루는 게 신기하다. 한국, 일본, 몽골이 통과하기를 바랍니다. 일본 대표 선수들 프로필을 보니까 다들 대단한 경력자더라. 일본팀 활약 덕분에 자부심이 느껴진다. 논란보단 과정이 더 중요하다. 몽골이 이기길 바란다. 그들은 모든 부분에서 나타지오 캐스트를 에이스로 이끌 것입니다. 일본팀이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게 멋있었다. 유도, 격투기, 야구 선수들의 투혼이 일본 스포츠의 힘을 보여줬다. 결과적으로 이 쇼는 국가적 위상까지 챙기는 컨텐츠다. 아시아 각국이 모여 경쟁하는 게 신선하긴 하다. 일본팀이 체력에서 밀리지 않는 게 놀라웠다. 이 프로그램은 문화적 이벤트 같다. 보셨나요? 이 쇼는 피지컬 백부터 충분히 아시아를 넘어 북미와 남미, 유럽까지 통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결국 이 시리즈의 미국판과 이탈리아판을 제작하게 만들었고 다음은 브라질판이 제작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버라이어티 쇼의 포맷을 전 세계가 열광하고 급기야 따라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버라이어티 포맷들이 전 세계로 많이 수출되길 바랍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But you're my new favorite drug. Enter into my blood. Run with my toxic love. Look how you make me happy. You take a hold of me. You take a hold of me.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